자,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걸 바탕으로 전기에너지 그리고 연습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회로 저항 알 삼에서 육십 분 동안 손실되는 전기에너지 알 삼, 이거죠? 알 삼. 자, 그러면은 전기에너지를 우리가 계산하려고 합니다. 전기에너지는 W고, W는 브이아이티입니다. 브이아이티. 자, 그러면 브이아이티만 알면 되는데, 자, 잘 보시면 T는 우리가 뭐 어떻게 됐죠? 몇 초? 육십 분이니까 육십 분 나왔죠? 그러면은 육십 분이면은 육십 곱하기 일 분의 육십 초니까 삼천육백 초 되는 거죠. 자, T는 구했고, 이제 전류 I를 계산해야겠는데, 전류 I를 계산해 볼까요? 그러면 전류 I는 R분의 V인데, 자, V가 지금 구 볼트고, 어, R, 합성저항은 지금 몇 옴일까요? 하나, 둘, 직렬이니까 다 더해야겠죠? 자, 다 더하면 삼 케이, 삼 킬로, 십 킬로, 오 킬로. 삼 킬로, 십 킬로, 플러스 오 킬로. 자, 합성저항은 직렬에서는 다 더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전압은 구 볼트. 그래서 전류 I는 어떻게 됐을까요? 전류 I는, 자, 이거 어떻게 될까요? 십팔 킬로 분의 구. 그러면 이 킬로 분의 일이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전압을 알아볼게요. 여기 흐르는 전압. 자, 여기 흐르는 전압은, 자, 잘 보시면 구 볼트잖아요. 구 볼트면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까요? 여기 전압 V는 전류 구했으니까 V는 아이알인데, V는 아이알인데, 이 브이 원, 브이 투, 브이 쓰리니까 브이 쓰리, 아이 쓰리, 알 쓰리가 되잖아요. 그래서 근데 아이 쓰리는 우리가 여기 계산한 I랑 같잖아요. 전류는 직류에서는 정류가 같기 때문에 알 쓰리는 몇인가요? 오 킬로옴이잖아요. 그래서 대답을 하면 I는 여기 이, 이 킬로분의 일, 오 킬로가 나와서 전압은 이분의 오 볼트가 나왔습니다. 이제 각각을 이제 대입을 하면 전기에너지가 나오겠네요. 자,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W는 V가 이분의 오, I는 이 킬로분의 일, T는 삼천육백 세컨드. 자, 이거를 대입해 볼까요? 자, 그러면 자, 이거 킬로, 이게 천이란 말이에요. 천. 그래서 이, 그러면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는 사 곱하기 천, 둘, 셋, 킬로는 천이에요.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삼육공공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 이거 두 개 지우고 두 개 지우고 사, 구, 삼십육, 오, 구, 사십오, 사십오분의 십. 자, 그러면 나누면 점. 그래서 사 점 오 줄. 사 점 오 줄 어딨죠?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의 핵심은 합성저항을 계산할 때 직렬에서는 각각 다 더했고, 자, 병렬에서 여기 전압을 구할 때 요거죠. 여기서의 핵심은 브이 쓰리는 아이 쓰리, 알 쓰리인데 이 아이 쓰리가 전체 전류랑 직렬에서는 부분 전류랑 똑같잖아요. 그래서 아이 쓰리나 전체 전류 I나 똑같기 때문에 이걸 대입했습니다. 자, 이게 핵심이었고요. 자, 그리고 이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 각각 R, 삼 알, 육 알인 저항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얘가 일 알, 일 옴이면 얘는 삼 옴이고 얘는 육 옴이라는 뜻이에요. 그냥 R, R, R 이게 비율을 나타낸 건데 R, 삼 알, 육 알로 계산하겠습니다. 합성저항을 구하는 과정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합성저항. 자, 합성저항은 이게 직렬과 병렬이 혼합된 거기 때문에 요 이거 먼저 합성저항을 혼합된 거, 이게 병렬부터 먼저 구할게요. 병렬에서 합성저항은 뭐라고 했죠? 두 개를 더한 것분에 곱한 거라고 했죠. 두 개 더하면 삼 알, 육 알이니까 뭐예요? 더하면은 구 알. 자, 곱한 거. 두 개 곱하면 삼 알, 육 알 곱하면 삼, 육, 십팔 알 제곱. 그러면은 뭐가 되는 거죠? 나누면 이 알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요게 이 알이니까 이제 이거랑 이거랑 직렬이기 때문에 합성저항은 전체, 전체 합성저항은 얘랑 얘랑 더하는 거니까 합성저항, 전체 합성저항은 얘 몇 알? R 플러스 얘 합성저항 아까 계산한 거 몇 알? 이 알이니까 합치면 삼 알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서의 핵심은 직렬과 병렬 중에 병렬 먼저 합성저항을 해놓고 하나로 만들어 놓고 그 하나로 만들어 놓은 거랑 요거랑 직렬 그냥 더해주면 된다는 거. 자, 요거를 하나로 만드니까 이 알이 됐고, 자, 이 알과 일 알 하나, 이게 직렬이니까 더하니까 그냥 삼 알 됐습니다. 자, 요거는 병렬이니까 더한 것뿐에 삼 더하기 육은 구 알, 더한 것뿐에 곱한 거 삼, 육, 십팔 이런 식으로 합성저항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회로 전체에 흐르는 전류 I. 자, 회로 전체에 흐르는 전류 I. 전류 I는 뭐분의 뭐죠? R분의 V이고 이 R은 전체 저항, 합성 저항이죠. 전체 합성 저항은 몇이죠? 삼. 삼 알. 이게 합성 저항이었던 거죠. 그럼 전압은 V죠. 그럼 V 쓰면 되는 겁니다. 정답은 삼 알분의 V가 정답이죠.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 각 저항에서 소비되는 전력을 비교하고 그 근거. 자, 전력 P를 계산하래요. P. 자, 전력 P는 어떻게 계산하냐? P는 뭐죠? P는 브이아이티에서, 브이아이티에서, 아, W다. T를 빼고 브이아이입니다. 브이아이. 자, 그러면 여기 피 원, 여기 피 투, 여기 피 쓰리가 있잖아요. 그럼 먼저 여기하고 여기 저항 우리가 어 먼저 소비 전력의 비를 알아봐야 돼요. 그러면 피 투, 피 쓰리 먼저 알아볼 거예요. 피 투 대 피 쓰리는 저항이 병렬이니까 뭐, 뭐였죠? 알 투 대 일분의 알 쓰리 대 일이었죠. 그러면 어떻게 계산해요? 이렇게 하면. 자, 알투가 뭐예요? 알투가 여기 삼 알분의 일 대 몇이죠? 육 알분의 일. 자, 이거는 몇 대 몇이죠? 육 알 하면은 이 대 일이잖아요. 이 대 일. 벌써 이 대 일이 나왔네. 얘는 이 대 일로 얘가 더 소비 전력이 많고 얘는 일이에요. 얘는 일. 얘가 일 와트면 얘는 이 와트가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소비 전력 비교해야 되겠죠? 요 R. 요 R과 요 합성 저항은 몇 R이죠? 이 알이죠. 이 알이었어요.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또, 어, 얘랑 이 합성 저항 이 알이, 이 알과 요거랑 요거랑 소비 전력의 비를 계산해 볼게요. 얘 소비 전력의 비. 자, 피 원, 피 투라고 했을 때 피 원 대 피 투는 직렬이죠. 직렬에서는 저항의 비잖아요. 저항의 비. 자, 비니까 일 알 대 이 알이니까 몇 대 몇? 일 대 이가 되는 거예요. 일 대 이. 아, 그렇다. 그러면 요거 대 요거 합성 저항은 일 대 이고 자, 여기에서 이 이를 누가 갈라먹었어요? 얘가 다시 이 대 일로 갈라먹은 거죠. 그러면은 소비전력, 각 저항의 소비전력 피 원, 피 투, 피 쓰리를 계산할게요. 피 원 대 피 투 대 피 쓰리는 자, 일 대 얘가 일이면 자, 이거 이였죠? 자, 이 중에 이 중에 얘가, 얘가 이를 이 대 일로, 이 대 일로 갈려 먹었으니까 전체 세 개 중에 두 개는 거죠. 그러면 이를 세 개로 나눠준 것 중에 두 개가 되는 거고요. 자, 피 원, 투, 쓰리에서 일 대 이구. 그래서 일 대 이인데 이를 다시 여기서 아까 우리가 계산한 이 대 일로 나눈 거잖아요. 요 이를 이 대 일로 나눈 거니까 요 이에다가 곱하기 이 대 일이니까 삼 개, 세 개 중에 두 개를 가져가는 거고요. 얘는, 얘 피 쓰리는 세 개 중에 한 개. 그러니까 이를 일 대 이 중에 이를 세 개 중에 하나. 이 대 일로 나왔으니까, 이 대 일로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 중에 세 개 중에 하나. 그래서 일 대 이인데 이 중에 요거 두 개를 얘가 다시 이 대 일로 가져가니까 요 이를, 이를 세 개 중에 두 개, 얘는 세 개 중, 세 개 중에 하나를 가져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B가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삼을 곱하면 삼 대 사 대 이가 되는 거예요. 삼 대 사 대 이. 이게 바로, 어, 소비전력 알 삼 알, 유 알 혼합, 혼합 연결해서 소비전력을 계산하는 과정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수업 시간에 했던 건데요. 자, 잘 보시면서 우리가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.